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희망차고 소망찬 한 해를 맞이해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모로 부족한 저도 여러분이 항상 염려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는 덕분으로 잘 보냈습니다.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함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다 찾아서 다 함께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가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끝까지 승리하는 자가 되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공이 항상 그렇게 좋은 것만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성공이 화근이 되어간 잘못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뽐낼 때 화근이 될 수 있으나 승리 자체는 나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오 절에 보면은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역시 이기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를 승리하는 자로 말을 바꾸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상고해 보면 교회마다 그 각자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 패거리 때문에 너무나 어지러웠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이단적인 미혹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의 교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기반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정치적 핍박이 있어서 순교를 또 많이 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지역으로 등장하는 사데교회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지만은 지금까지의 양상과 다른 일이 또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라는 말은 모든 이단적인 것, 간교한 미혹, 패거리의 폐해, 정치적인 핍박을 다 이겨내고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데교회는 문제가 많이 있었으나 그래도 사데교회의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라 사데교회가 어떻게 했을 때 결코 승리할 수 있었는지, 또 어떤 사람이 승리할 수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상고의 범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께 회개하는 자가 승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좌우에 강도 둘이 함께 못 박혀 죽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왼쪽 강도, 오른쪽 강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니고데모 복음에 의하면 왼편 강도는 평생 동안 그냥 강도짓이나 해먹다가 마지막에 죽어가는 순간까지라도 제 잘못은 손톱만큼도 뉘우치지를 않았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을 향해서 시비를 걸고 불평하고 원망을 막 그냥 늘어놓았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그리스도라 메시아라 하면서 돌아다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을 당한다니 이것이 무슨 꼴입니까? 라고 하면서 당신이 진정 메시아라면은 보란 듯이 내려가서 우리도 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막 항변을 했습니다. 자기에게 대해서는 추워도 반성이나 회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우리는 우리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합니다. 라고 하면서 죽을 짓을 했기에 죽고 망할 짓을 했기에 망하는 무슨 할 말이 있느냐? 그러나 누구를 원망하느냐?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오른편의 강도가 철저히 회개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과거를 묻습니까? 과거를 묻지 마세요. 한마디도 과거는 묻지 않으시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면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왼편에 있는 강도가 죄가 많아서 그가 멸망을 당했습니까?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죄가 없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평생 도둑질하고 강도질 하기는 왼편 강도나 오른편 강도나 똑같습니다. 한 가지 다른 것은 회개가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회개는 자기 회개하는 자가 승리하고 승리하는 인생으로 살아남는다는 아주 깊은 교훈입니다. 평생 남길 만한 것이 없어도 마지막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므로 진실로 회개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을 보면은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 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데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이 아주 정확하게 진단을 합니다. 내가 사데교회 교인들의 믿음의 상태를 보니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 말씀은 너희들은 지금 믿는다고는 하나 너희들 하는 꼴을 보면 믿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너희의 행위의 온전한 것을 내가 찾지 못했다, 그런 뜻이고, 믿는다는 너희 행동에 전혀 믿음이 반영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데라고 하는 도시에는 그 당시에 염지업이 아주 그냥 발달을 해서 얼마나 돈이, 돈을 많이 버는 도시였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교인들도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교인으로서 교회 등록은 했을지라도 돈도 많고 시간도 많으면 신앙의 위기가 옵니다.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너무 지겨워합니다. 간혹 교회에 나오기도 하지만 돈을 가지고 향락과 쾌락을 찾아다닙니다. 예배하는 것보다 돈을 가지고 가서 향락을 즐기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교인이라고는 하나 행동을 보면 참된 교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나 너희들 행위에서 믿음을 찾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확히 진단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라는 처방을 내려주셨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속히 임하여 끝내버리고 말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에 사데 교인들이 회개의 처방을 내가 알 바도 아니요 할 바도 아니라고 하면서 멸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의하면 사는 길은 회개하는 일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죄가 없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많아서 지옥 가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가 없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회개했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사람만이 승리한 사람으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회개하여 승리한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 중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한때 군에 들어가서 장군도 지내고 또 제대하고 나와서도 장관도 했고 나중에 외교관까지 지냈는데 아주 기가 막힌 또 문필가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철저하게 반기독교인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보면 밥을 먹다 말고 숟가락을 놓고 뛰쳐나가버리곤 했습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미워합니까? 그 사람은 마귀한테 사로잡혀도 보통 그냥 사로잡힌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잘못된 그 자료만 모아놓고는 이렇기 때문에 기독교가 나쁘다는 책을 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 책을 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반기독자가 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믿고 있는 성경에서 잘못된 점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을 많이 읽으려고 책 장수만 넘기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잘못된 그것을 찾으려고 정독을 했습니다. 창세기부터 읽어 내려갔습니다. 차근차근 정독하면서 읽어 내려갔습니다. 나중에는 성경을 읽느라고 밥 먹는 것까지도 잊어버리면서 성경을 읽는데 온전히 온 정신을 몰두했습니다.
잠도 줄여가면서 성경을 파고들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나중에는 성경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믿는 사람의 생활은 부족해도 진리는 여기에 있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런 깨달음을 얻은 후에 그가 이렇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소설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설이 너무 유명하여 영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영화의 제목이 바로 벤허입니다. 그 소설은 그리스도인의 승리를 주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곧 윌레스입니다. 회개하는 자가 승리하는 자로 남았다는 좋은 간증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동안에도 죄와 더불어 역사하는 악령의 세력들과 이를 악물고 끝까지 싸워서 이겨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육신이 약하고 믿음이 약해서 죄를 지었다면은 내일로 그걸 미루지 말고 그날 그날 즉시 해가 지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그대로 반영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철저히 회개하는 자가 끝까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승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볼 때 넌 내게 합당치 않다. 나는 내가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 인생은 이미 끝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보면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이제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왕정시대가 시작이 되고 처음 세워진 왕이 어느 왕입니까? 사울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세울 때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그런데 그 사울이 왕이 되고 권세를 이렇게 누리게 되자 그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후회를 하셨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워놓고 혹은 목사로 세워놓고 혹은 전도사로 세워놓고 혹은 장로로 세워놓고 기뻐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에 절대로 변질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변질이 되면 세우심을 받은 그 직분이 오히려 화근이 되고 맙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차없이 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얼마나 후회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왕으로 양을 치는 목동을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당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서 사백 년간 왕통을 이어가고 마지막에는 예수에게까지 이어져 영원한 다윗의 왕통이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의 마음에 들면 더욱 좋습니다. 세상 사람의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 승리하는 자로 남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랬습니다. 사데교회 교인들은 돈이 많았습니다. 돈이 많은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교인들이 돈을 많이 벌었고 부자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배하는 것보다도 쾌락을 더 즐겼고 봉사하는 것보다 나가서 향락을 더 즐겼습니다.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사실은 죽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중에 몇 사람은 옷을 더럽히지 아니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세속에 오염되지 않고 향락에 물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순수하게 믿음을 지킨 소수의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본문에 내가 이 남은 자들과 함께 지금 흰옷을 입고 다닐 텐데 저들은 나에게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남은 자, 오염되지 않은 자들은 모두 주께 합당한 자라는 말씀입니다. 대다수의 교인들은 믿음을 저버리면서 향락에 빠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름만 걸고 교회에 가끔씩 나옵니다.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고 하신 말씀은 주일 출석에 열심을 내라는 뜻입니다. 그와 반대로 향락과 상관없이 순수한 신앙을 지킨 소수의 무리들이 주님께 합당한 자로, 즉 승리한 자로 남게 되었다는 것이 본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주께 합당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비록 땅에 살지라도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순종하는 성도가 끝까지 승리하는 자로 남게 되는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 인정을 받는 자가 승리합니다. 평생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르는데 라고 한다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마음에 든다 안 든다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나는 너를 모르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양과 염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한 우리에 양과 염소를 같이 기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양 같은 사람도 있고 염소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너희들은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찾아보았으며 옥에 갇혔을 때에 찾아와서 위로해 주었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예비해둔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라. 그래 하시면서 그들의 신앙생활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양 같은 성도들은 심판하시는 예수님 앞에 인정을 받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염소들에게는 너희들은 마귀를 위하여 준비해 놓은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그러자 염소들이 우리가 왜 들어가야 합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배가 고플 때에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었을 때 한 번도 찾아온 일이 없었으며 옥에 갇혔을 때 찾아와서 위로의 말 한마디를 한 적이 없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염소들이 주님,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이 언제 굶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굶는다고 하시면 제가 먹지 않고서라도 밥을 사들고 삼실리를 달려가서라도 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언제 헐벗었습니까? 주님이 언제 병들어 누우신 적이 없지 않습니까? 더구나 감옥에 가신 적은 더욱 없지 않습니까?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내 옆에 사는 자 아이들이 밥을 달라고 올 때에 한 그릇을 나누어 준 일이 없지 않았느냐. 이 어린이들에게 하지 않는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요. 또 내 이웃이나 교인들 중에 병들어서 입원했을 때 꼭 친한 사람에게만 왔다 갔다 하지 않았느냐. 그것은 죄인들이 더욱 잘 하지 않느냐. 도둑끼리도 잘 하지 않느냐. 그러나 병원에 입원해서 누구도 돌보지 않는 사람에게 내가 갔었느냐. 감옥에 가서 갇힌 자들을 위로하고 복음을 전한 적이 있느냐. 그러기에 내가 너희들의 믿음을 인정할 수 없으니 지옥에나 가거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양이나 염소나 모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둘이 다 한 교회에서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양 같은 성도는 인정받고 염소 같은 사람은 말로만 믿어버리고 행함이 없는 교인들입니다. 이들은 주께 인정받지를 못했습니다. 염소가 뿔이 나서 얼마나 못되게 굽니까? 염소 같은 사람은 인정받지 못하고 멸망을 당합니다. 인정받는 자가 승리하는 사람으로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소수의 남은 자처럼 그렇게 믿음 생활을 진실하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렇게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즉 주님께서 인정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데교회의 남은 자들도 주님의 인정을 받아서 끝까지 승리한 자로 남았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우리도 꼭 본받아서 끝까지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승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 예수님께 회개하는 자가 승리합니다. 우리에게 죄가 없어 구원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있어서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승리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입니다. 사데 교회를 두고 말씀을 한다면 끝까지 남은 자들입니다. 즉 끝까지 죄악에 오염되지 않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께 인정받는 자가 승리합니다. 우리 모두가 장차 앞서거니 뒤서거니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주님이 도무지 너희를 모른다고 되면 우리가 일생 믿었다고 하는 것은 모두가 다 헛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께 인정받는 자만이 끝까지 승리하는 자로 남게 되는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그럼 이제 복음성가 낙심 말아라 사절을 부르고 끝을 맺겠습니다. 십자가를 진 후에야 부활 축복오며 민한 털은 썩은 후에 열매를 맺느니라. 난관 역경 뚫고 가 백전불굴 싸우면 하나님은 승리관을 내게 내려 주신다. 하나님은 승리관을 내게 내려 주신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주님께 회개하는 자가 되고 주님께 합당한 자가 되고 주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어서 이 세상 끝까지 온전히 승리하며 빛난 면류관 받는 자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